솔리드웍스 거버넌스 솔루션에는 데스크탑 포트폴리오와 플랫폼 포트폴리오로 나누어져 있고 지난 영상에서 솔리드웍스에서 제공하는 데스크탑 포트폴리오에 대하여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플랫폼 포트폴리오에 대하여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플랫폼 포트폴리오에는 솔리드웍스와 함께 제공되는 클라우드 서비스, Cloud PLM Standard, Cloud PLM Professional, 그리고 필요 기능을 별도 추가할 수 있는 Cloud PLM Add-on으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인 클라우드 서비스는 설계 데이터 저장과 관리, 문서 관리, revision 관리, 체계적인 협업, 설계 데이터 재사용과 공유, 그리고 대시보드 등의 업무를 지원합니다. Cloud PLM Standard는 프로젝트 관리, 그리고 BOM 생성 및 관리 업무를 지원합니다. Cloud PLM Professional은 웹 환경에서 설계 구조 검토와 변경 기능과 엔지니어링 변경 관리를 지원합니다. 마지막으로 Cloud PLM Add-on에서는 필요에 따라 표준 라이브러리 관리, 공급 업체 관리 그리고 외부 시스템과의 연계를 지원합니다. 먼저 클라우드 서비스의 설계 데이터 저장과 관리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솔리드웍스 환경에서 설계 데이터를 Save to 쓰리디 Experience 기능으로 데이터 저장 공간인 Collaborative Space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익숙한 윈도우 폴더와 같은 개념인 북마크를 통하여 저장할 수도 있고 저장된 솔리드웍스 데이터는 My Session에서 아이콘을 통하여 저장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웹 환경에서 북마크 에디터를 통하여 등록된 데이터를 확인하고 쓰리디와 투디에 대하여 솔리드웍스 없이 쓰리디 플레이를 통해 형상과 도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Product Structure Explorer 앱을 통해 어셈블리 구조와 형상을 연계하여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문서 관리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Document Management 앱을 통하여 문서 관리 기능을 제공합니다. MS Office Add-in인데요. MS Office 환경에서 클라우드에 직접 문서를 저장하고 저장된 문서는 MS Office 없이 웹 환경에서 직접 편집 작업도 가능합니다. 저장된 문서를 라이프 사이클 관리를 통하여 상태 관리 그리고 저장된 솔리드웍스 데이터에 참조 문서로 연계하여 관리될 수도 있습니다. Revision 관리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설계 변경 시 설계 변경 대상 범위를 Relation 앱을 통하여 확인하고 해당 데이터를 오픈하여 수정 후 New Revision으로 플랫폼에 저장합니다. 도면에서 revision 테이블을 통하여 변경 내용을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toolbar의 revision을 통하여 해당 파트의 모든 revision 변경 이력 정보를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체계적인 협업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설계 데이터에 대하여 웹 환경에서 설계 검토를 하고 검토 결과를 파워포인트의 슬라이드와 유사한 모양으로 쓰리디 markup에 저장하고 이를 설계자에게 전달합니다. 설계자는 검토 결과인 쓰리디 markup을 확인하고 설계 수정 작업을 합니다. 이후 최종 수정된 데이터를 플랫폼에 저장하고 Route Management 앱을 통하여 승인 프로세스를 진행하면 담당자에게 결제 정보가 통지되고 이를 승인하게 되면 설계 수정된 데이터는 자동으로 release됩니다. 데이터 재사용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데이터 재사용은 플랫폼에 등록된 데이터를 빠르게 찾아서 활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솔리드웍스 환경의 My Session의 검색으로 필요 데이터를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 검색 결과를 솔리드웍스로 로딩하여 필요한 feature를 재활용하거나 다른 어셈블리의 하위 파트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때 하위 파트로 활용은 신규가 아닌 기존 파트의 정보를 가지고 사용되어 파트의 재사용으로 표시되고 신규 파트와 구분이 됩니다. 소셜 협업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소셜 협업은 우리에게 익숙한 네이버의 카페와 비슷한 커뮤니티 서비스입니다. 제품 개발과 관련한 여러 다양한 정보를 자유롭게 공유하면서 협업할 수 있습니다. 주요 기능으로 화이트보드를 통하여 이미지를 통한 컨셉 브레인스토밍을 할 수 있고 제품과 관련된 아이디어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구체화할 수 있습니다. 쓰리디 스토리 기능을 통하여 제품 개발의 컨셉 등을 명확히 전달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커뮤니티에 있는 동료와 자유롭게 대화하는 채팅 기능인 conversation 기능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설계 데이터 공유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솔리드웍스 환경에서 캐드 데이터를 플랫폼을 사용하는 내부 사용자와 사용하지 않는 외부 사용자에게 안전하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솔리드웍스 데이터 공유 시 솔리드웍스 원본 파일 중립 포맷, 그리고 가벼운 그래픽 데이터인 쓰리디 엑스엠엘 파일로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웹 환경에서 쓰리디 플레이를 통하여 형상 검토한 결과를 코멘트로 저장하여 공유하고 설계자는 해당 코멘트 정보를 솔리드웍스 환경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클라우드 피엘엠 Standard 프로젝트 관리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제품 개발에 대한 일정 task milestone 및 리소스 관리 등의 프로젝트 관리 기능을 제공합니다. 프로젝트 진행 정보에 대하여 간트 차트를 통하여 전체 task와 일정, 그리고 진행 현황 정보를 실시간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플랫폼에 저장된 솔리드웍스 데이터를 task의 산출물로 직접 연결할 수 있습니다. 간트 차트에서 task를 선택하여 일정을 변경하면 실시간으로 일정이 간트 차트에서 업데이트되고 task의 일정이 예상 일정보다 늦어지면 주황색으로 구분 표시됩니다. 클라우드 피엘엠 Standard의 비오엠 생성 및 관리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오엠 정보는 엔지니어링 릴리즈 앱을 통하여 관리되어지고 제품 구조를 여러 다양한 view로 확인하고 목적에 따라 필요한 파트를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어셈블리를 캐드에서 보는 것과 다르게 하위 파트의 수량을 표시하거나 end item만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캐드 데이터가 없는 포장재 액체류 및 문서를 비오엠에 추가할 수 있고 속성에 따라 비오엠 항목을 그룹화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의 규칙에 맞추어 부품의 품번을 개별 또는 일괄로 부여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클라우드 피엘엠 프로페셔널의 엔지니어링 변경 관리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엔지니어링 변경 관리와 관련하여 이슈 관리, 엔지니어링 변경 요청, 설계 변경 영향 분석, 그리고 엔지니어링 변경 지시와 통지의 기능들을 제공합니다. 문제점에 대하여 이슈를 등록하고 이슈 해결을 위한 change action을 생성하여 설계 변경 작업을 하고 이후 설계 변경 승인 작업을 수행합니다.
마지막으로 클라우드 PLM add-on의 표준 라이브러리 및 IP 관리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기업에서는 사용하고 있는 표준품이나 공용품에 대하여 표준 분류체계와 분류체계에 따른 속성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후 분류체계별 관련 파트를 연결하여 관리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하여 엔지니어는 표준 분류체계에 따라 필요 라이브러리 파트를 손쉽게 찾을 수 있고 검색을 통하여서도 필요 스펙 정보를 입력하여 파트를 바로 찾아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솔리드웍스의 거버넌스 플랫폼 포트폴리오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 솔리드웍스와 클라우드 서비스를 통하여 제품 개발의 설계 데이터 관리와 협업의 기본 기능을 제일 먼저 적용한 후 다음 단계로 클라우드 PLM Standard를 통하여 프로젝트 관리와 BOM 관리 기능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후 클라우드 PLM Professional을 통하여 고급 제품 구조 검토와 체계적인 엔지니어링 변경 관리 기능으로 확장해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에 따라 표준 라이브러리 관리 기능들을 먼저 도입하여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솔리드웍스를 사용하는 기업의 엔지니어링을 위한 최적의 솔루션인 클라우드 기반의 플랫폼 포트폴리오에 대하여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